구월 이십일일 한형민 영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결혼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사실 어, 결혼 얘기하자면 영어 얘기보다는 결혼 생활에 대한 얘기가 더 길겠지만 오늘은 어, 결혼과 관련해서 항상 나오는 얘기들 몇 가지 좀 찝어봤어요. 물론 어, 어떤 주제나 그렇듯이 어느 정도 심도 있게 들어갔냐에 따라서 얘기가 길어지고 짧아질 수 있는데 항상 그 기본적인 것들만 다루고 있어요. 저는 어, 그 보겠습니다. 그 밑에 지금 동영상으로 들으신 분들은 밑에 붙여놓은 걸 갖다가 인쇄해서 보시는 게 좋겠고, 여러분 이걸 지금 들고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결혼하면은 이제 결혼이란 단어를 딱 떠올리면 결혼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어떤 맥락에서 제일 많이 그 결혼이라는 단어가 나올까요? 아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시는군요. 전영 씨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멍 때리지 마시고, 결혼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우리말을 우리가 쓸 때 어떤 상황에서 결혼이라는 말이 제일 많이 들어가나요? 결혼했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결혼했냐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만난 지 얼마 안 돼. 결혼하셨어요? 영어로 뭐라고 물어봅니까? 결혼했냐? Are you married? 라고 물어보죠. 네, 결혼했냐라고 하면 이게 사실 중요하고 당연한 건데 항상 제가 강조를 하지만 이 비동사의 개념이에요. 비동사의 개념은 항상 뭐라고 했나요? 비동사의 개념이 뭐죠? 그렇죠. 상태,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라고요. 그럼 I'm a teacher라는 건 왜 I'm a teacher인가요? 지금 내 상태가 어, 이제 teacher의 상태고 또 나를 보여줄 수 있는 나의 정체성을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you are a student 마찬가지예요. I am married라고 쓰는 것은 married가 품사가 뭔가요, 여기서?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결혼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결혼했어라는 말은 결혼이라는 동작을 했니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말로 볼 때 결혼한 상태니라는 거였죠. 그러면 이렇게 물어봤어요. Are you married? 라고 물었는데 I was. 이렇게 대답했으면 그게 무슨 뜻일까요? 이혼했다는 뜻이죠. 근데 I was냐 I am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많은 정보를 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일단 제일 먼저 합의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marry라는 동사만 가지고 자꾸 이상한 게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marry, 좀 이게 문법적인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 문법이 아니라 marry는 자동사인가요? 타동사인가요? 동사를 썼을 경우에
저 목적 안
뒤에 목적어 안 들어오는 거. 그러면 자동사라는 얘기군요. 그럼 나는 그 사람하고 결혼했다. 영어로 어떻게 하나요? I I married him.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닌 거죠. 이렇게 쓸 수 있나요? 틀린단 말이에요. marry는 타동사예요. 누구, 영어, 우리말로는 누구랑 결혼했지만 영어로는 누구를 결혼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종 하는 실수인데 너무 당연한 것은 난 이건 당연히 맞게 나올 줄 알았는데 틀릴 줄 몰랐습니다. I married him이 맞아요. 그런데 I married him이 이렇게만 쓰면 이 말이 좀, 좀 뚱딴지 같죠? 나는 그 사람을 결혼을 결혼했어. 뭐, 뭐, 뭘 얘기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 뒤에 다른 얘기가 딸려 나온다는 거죠. Because, 어, 어, 뭐라 그래, because, 네, <laughs> he was kind, honest, and rich, and you know, not gay. 네, 이렇게. <laughs> Because 이렇게 합시다. He wanted me to. <laughs> 어, 정말 무책임한 여성이죠. 어, 이게 무슨 뜻인가 그럼. 아니, 나보고 결혼하자 그래서 결혼했어. 이렇게. 어, 물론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러니까 이런 말만 나올 리는 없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어, 이 말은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는 성립하나요, 안 하나요? I'm married to him. 성립하죠. 왜냐면 I'm married가 되죠. 그렇죠? 이렇게 쓴 말이죠. 난 결, 그, 결혼한 상태인데 누구에게 결혼된 상태예요? 그에게 결혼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쓸 수가 있어. I'm married to him. 근데 I'm married인과 마찬가지로 어, 뒤에 연결 뭔가 다른 말들이 나와야지 어울리는 말이 되는 거죠. 근데 I'm married him이나 I'm, I'm married to him이라고 쓰는 건 특히나 느낌이 어떤 거예요? 비동사가 있으니까. 나 지금 그 사람하고 결혼해 살고 있어. 왜냐하면 he makes a lot of money. 안 그래, 이게 무슨 뜻이야? 안 그랬으면 진작 해줬어. 지금 결혼해 살고 있는 상태인 이유는 이런 거야. Married him이라는 얘기는 결혼이라는 동작이 강조된 거죠. 그러니까 동사냐 비동사냐의 차이를 여러분이 항상 marry와 관련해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marry가 나왔으면 당연히 뭐도 나와야 돼요. divorce 나와야죠. 어 그러면 야, 그 사람 뭐 특별한 것이 되게 잘생겼던데 나이도 서른둘밖에 안 됐고 돈도 많이 버는 것 같은데 그 사람 뭐 특별한 거 있냐 그랬더니 뭐래요? 이혼했어. 이혼남이야. 이혼남의 영어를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이 이혼남이야. 여러분이 그럼 골라보세요. 여러분은 고르는 걸 잘하시니까. 네, 어떤 게 제일 뭐 그 사람 이혼남이래. 이혼한 사람이래. 일 번, 이 번, 삼 번. 몇 번이요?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이에요. <laughs> 그렇죠? 일 번, 일 번. He's divorced. 마찬가지, marry와 마찬가지예요. 그, 그 사람은 이혼을 했다고 하는 것은 동작으로 끝나죠. 결혼과 마찬가지로 이혼을 하면 그 사람은 평생 이혼남인 겁니다. 그러니까 he is divorced. 지금 이혼한 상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 그 사람은 지금 별거 중이래 그러면. He is now separated. 이렇게 쓴다는 거죠. He is now separated. He is divorced. A divorced man도 문장이 틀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쓸 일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럼 he divorced라고 하면 이렇게 쓸 일이 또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대부분의 경우는 상태를 설명할 때는 비동사와 같이 쓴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아직 이혼을 안 했어요. 그럼 이혼 안 했는데 나 이번에 이혼해. 영어로 해볼까요? 어, 지금 기분 이상하네 이렇게 얘기해. 네. 아니, 나요, 나. 그렇죠. I'm getting a divorce. 이렇게 쓰는. I'm getting a divorce. 나는 결혼한다. 그건 좀 특이하죠. I'm getting a marriage라고 안 쓴단 말이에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결혼과 관련된 단어 또 떠오르는 거 중에 웨딩이라는 게 있죠. 웨딩이 뭔가? 웨딩. 웨딩이 결혼이잖아요.
그렇죠. 웨딩은 결혼식이에요. 물론 결혼식이라고 하면 엄밀하게 따지면은 wedding, wedding ceremony라고 해야 되지만 대부분 이걸 빼서 이렇게 합니다. 야, 결혼식 언제냐 물어볼까요? When is your wedding? 그죠? When is your wedding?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지금 웨딩 가장 기본적인 것만 다뤄봤어요. 그 다음에 그럼 결혼한다라는 말 할 때 I'm 그럼 이제 나 이번에 결혼해 하면, 그렇죠. 근데 그 전에 제일 흔한, 흔한 건 I'm getting married. get을 쓴 이유는 동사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결혼을 한다라고 하는 동작. 난 결혼한 상태는 I'm married. 야, 이번에 결혼해 I'm getting married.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또 결혼한다는 말과 관련해 가지고 이런 말 쓴다고 했었죠. 예, 예전에 에스오에서 한번 나왔고요. Tie the knot. 이 knot이 뭔가요? 매듭이에요, 매듭. Tying the knot 하면은 두 사람의 인생이 아무 관계가 없었는데 두 사람의 인생을 묶, 이번에 묶는다라는 거예요. 상당히 시적인 표현이, 문학적인 표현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문학적인 표현이라는 말을 거꾸로 뒤집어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어, 지금 미국인 친구가 생겼어요. 뭐 컬컴을 통해서. 예, 컬컴이 뭐죠? Culture Complex. 나 에스오에서 얘기했잖아요. 얘기 안 했나? 메모에서 얘기했나? 에스오에서 얘기했죠? 안 했나요? 네. Culture Complex라는 그 곳이 있고 웹사이트 있대요. 여기 들어가면은 language exchange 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할 수 있답니다. 어쨌건 어, 사실 이제 미국인 알게 됐는데 미국인이랑 뭐 만난 지 두 번밖에 안 됐는데 아, 갑자기 나 이번에 결혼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다가 I'm 뭐 I'm tying the knot 이렇게 쓰면은 열나 이상한 거죠. 어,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봤나요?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 어, 저 이번에 백년 해로를 맺어요. 아, 검머리 파풀이 되려고요. 이런 말 안 한단 말이에요? Tying the knot이라는 말은 그러니까 조금 이제 아, 이게 좀 미화시킨 그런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알고 있어야 되는 이유는 너무 자주 등장하니까 tie the knot. 서로 인생을 묶는다. 그리고 더 중요한 이 말이 중요한 게 뭐냐면 왜 이렇게 강조할 수밖에 없냐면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어떻게 해도 끊어지지 않지만 그 부인하고 남편 사이는 언제라도 끊어지고 바로 끊어지면 바로 남남이죠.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 무촌 사이라고 하잖아요. 남남이에요. 근데 자식은 그렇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참 중요한 얘기인 겁니다. Tie the knot. 그럼 tie the knot이 있었으니까 이혼한다고 하면은 tie를 거꾸로 해보면 되죠. 두 개 다 쓸 수 있어요. Cut the knot이라고 쓸 수도 있고 untie the knot이라고 써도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다, knot을 끊어버린다고 이제 풀어버린다라는 건데 원래는 이 말만 썼어요. 이 말 쓰다 보니까 어떤 사람 어떤 사람들이 이제 말을 어, 바꿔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 사실은 이 표현들은 없는 표현이었던 거죠. 근데 요즘에는 보면은 신문이나 어떤 잡지 이런 데 보면 이런 표현들이 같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또 그러면 결혼과 관련해서 한 단어가 또 나오는데 어, 이런 게 있어요. Nuptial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Nuptial. 조금 이건 더 시적인 단어입니다. Nuptial. 이거는 어, 굳이 번역을 하자면 이런 뜻이에요. 결혼에 결혼에 관한 이라는 결혼과 관련된 이라는 말인데 이거는 그래서 nuptial이라는 형용사가 뭐랑 같이 나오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뭐 설명이 된 bliss 하는 것도 아시죠? Bliss.
네, 그렇죠. <laughs> 그렇군요. 아, 이제, 아, 그죠. 축복, 아, 즐거움, 너무 감사함 이런 거예요. 그럼 nuptial bliss라고 뭡니까? 결혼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행복, 결혼의 축복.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냥 말로만 존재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진 않습니다. 결혼이 어떻게, 아유, 결혼이 어떻게 행복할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 그럼 nuptial bliss 하면 결혼해서 살면서 그런지 즐거움을 느끼는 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누가 이런 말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prenuptial이라고 했어요. 이건 뭐겠어요? 결혼 전에라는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prenuptial agreement다. 그럼 무슨 말이겠어요? 그렇죠. 결혼 전에 미리 한 서약, 약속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둘이 합의한 내용이 될 수 있겠지만 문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영국 같은 경우는 이 prenuptial agreement가 상당히 중요한 법적 효력을 갖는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주 나올 수밖에 없어요. prenuptial agreement요. 어, nuptial까지 했으면 또 이제 뭐 돼야 되냐면 어, 지금은 없지만 예전에는 그런 거 있었죠. 왜 결혼할 때 여자가 어, 돈 챙겨가고 그랬잖아요. 그걸 우리말로 뭐라고 하나요? 지참금. 결혼 지참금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뭐 우리 조선시대도 있었고 그걸 영어로 뭐라고요? 예. dowry. dow 스펠링 이럴 줄 알았어. 스펠링 어떤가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있다. <laughs> dowry라고 합니다. <laughs> 한 번도 써본 적은 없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그럼 이게 dowry라는 말이 쓸 일이 뭐 쓸 일이 뭐가 있겠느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기업과 기업이 합병을 하는 걸 marriage에 보통 많이 비유를 합니다. 근데 한 기업이 이쪽 기업하고 합병이라고 할 때 이 기업이 좀 분리, 그러니까 이 기업이 훨씬 못하고 이게 좀 큰 기업인데 인수의 형태는 아니에요. 그럼 서로 합병을 하기로 했는데 좀 챙겨가는 돈 이런 걸 dowry로 충분히 볼 수 있고 이게 비유적으로 비즈니스에서 많이 쓰이더라라는 겁니다. 자, 결혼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뭘 해야 되면 결혼했으면 당연히 나올 게 뭔가요? 결혼했으면 당연히 나올 건 바람이죠. 결혼 얘기할 때 바람 얘기는 절반 이상이에요. 어, 결혼의 가장 큰, 이혼의 가장 큰 이유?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언, 전 세계 어느 나라나 이혼의 가장 큰 이유는 바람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돈입니다. 돈. 그러니까 일, 이 위는 어느 나라나 변하지 않는답니다. 돈, 바람과 돈이에요. 그런데 두 개가 복합적인 경우도 많아요. 아, 돈도 못 버는 인간이 바람을 피우는 거예요. 이건 확실히 즉효약인 거예요. 근데 바람 한번 피웠어. 근데 돈을 엄청 벌어다 줘. 그러면은 그래, 바람 피우고 돈이 많이 이럴, 이럴 경우는 충분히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돈도 못 벌어다니는 맨날 집에서 샷다면이나 하고 있습니다. 전 이런 말. 자, 좋아요. 그럼 바람이라고 하면 이제 바람 피웠다라고 우리는 같이 쓰잖아요. 바람 피웠다. 그럼 이제 그 이 단어들이 많아요. 제일 흔하게 떠오르는 게 뭔가요? 치팅이죠, cheating. Cheating은 두 가지, 제일 크게 두 가지예요. 치팅이라는 단어를 보면. 아니, 치팅이라는 단어를 보면 상황이 딱 두 가지 상황이라고요. 바람 피우는 거랑 시험 같은 데서 컨닝하는 거, 이런, 이걸 얘기해요. 그러면 컨닝하는 거 말고도 사실 시험 얘기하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Plagiarism. 아, 맞았다. 어, 스펠링 진짜 어려운데. Plagiarism이라는 게 있어요. Plagiarize라고 하고 plagiary라고 쓰고 어, 이렇게. 뭔가 이게 표절, 표절. 아, 여러분 그 리포트랑 대학생이라면 다들 한번 다들 거의 이제 전업이잖아요. Plagiarism이. 안 해본 사람이 누가 있어요? 어, 표절이라는 것이 꼭 친구 걸 그대로 베끼는 게 아니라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그거 다 한단 말이죠. 요즘에 그걸 방지하기 위한 컴퓨터 시스템을 미국 대학에서 많이 들어왔답니다. 예를 들어 다섯 단어 이상 똑같은 것이 발견되면 무조건 두 사람은 영 점 처리. 이런 거. 그리고 그런 것이 여러 개 발견되고 인터넷에서 발견되면 영 점 처리. 그거를 컴퓨터 시스템으로 찾아내도록 했대요. 그럼 억울하게 당할 경우도 있죠. 그러면 이제 다시 한, 그 상고를 하면 되는 거죠. 이게 재고를 해달라고. 이건 내가 모르고 한, 거, 한 거다. 아니, 이 사람이 내 생각을 베낀 걸 수도 있지 않느냐. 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리고 이럴, 이럴 수도 있잖아요. 한 선생이 항상 단어 정리법을 얘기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누가 단어 정리법을 갖고 나왔어. 그러면은 내가 이 사람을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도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할 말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 Plagiarism 이제 cheating의 경우에는 수업, 수업 시간에 몰래 보는 것도 이거지만 말 그대로 속이는 거예요. 정직하지 못하게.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럼 이게 결혼에 와보면 cheating이라는 것은 어, 그러니까 나의 spouse, 내 배우자 말고 다른 사람하고 뭐 하는 거다. 이런. 근데 이제 cheating의 개념 어디까지 볼지는 문화적으로 다릅니다. 어떤 경우는 여러분 이건 cheating인가요 아닌가요? 어, 내가 결혼했는데 저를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이십삼 세 여성과 단둘이 영화를 보러 갔다. 자, cheating인가요 아닌가요? 그럼 게, 괜찮은 거예요? <laughs> 네? 너무 어리다고요? <laughs> 나랑 열여섯 살 차이밖에 안 나요. 열여섯 살 차이면 금방이지 뭐. 네, 이런 표정 나올 줄 알았습니다. 우리 cheating이라고 하진, 할 수는 없잖아요. 뭐 영화 보러 간 건데 뭐. 그렇죠? 영화를 보러 갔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아, 그리고 보러 가면 어때 또? 재밌으라고 한 얘기야. 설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누가 스물세 살에 나랑 영화를 보러 가겠습니까? 아, 이제 삼촌, 이제 조카랑은 모르겠다. 아, 어떤 나라는 뭐 그게 뭐 이러냐라는 문화권에 따라 할 수 있고, 그러니까 cheating이라는 개념은 꼭 어떤 성적인 이런 뉘앙스가 없어도 충분히 쓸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cheating하면 그냥 바람 피운다. 그리고 바람의 개념이 우리나라 말로 애매한 거와 마찬가지로 cheating도 그래요. 그러면 cheating은 우리가 가장 흔, 어, 흔하게 쓰는 건데, 그러면 이렇게 그 사람 바람 피웠어. 영어로 어떻게 해볼까요? 해볼까요? 아니, cheat을 써서 cheat을. He was cheating on his wife. 이게 정확한 문장인 겁니다, 사실은. cheating하고 이제 누구의, 누구에게 cheating을 했냐면 wife에게 cheating을 한 거예요. 이게 가장 정확한 말이에요. 그럼 이제 또 하나의 단어를 알, 알아야 될 것이 affair라는 말인 겁니다. affair. affair라는 말은 딱 듣기만 어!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물론 이제 다양한 맥락이 있겠지만, 그러면 그냥 affair가 예를 들어서 동사는 He's having an affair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이 having an affair라는 것이 애매해요. 이게 뭐냐면 나는 미혼인데 저쪽은 저쪽 여자는 기혼이에요. 그럼 이래도 affair인 거죠. 그러니까 이, 일 경우는 cheating이라고 쓰기가 애매한 거예요. affair라는 것은 어떤 어, inappropriate relationship의 느낌인 겁니다. 근데 예를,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나도 미혼이고 그쪽도 미혼인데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쉰일곱 살이고 어, secretary가 있는데 내 secretary예요. 스물세 살이에요. 어, 둘이 어떤 뭐 이렇게 <laughs> 스물세 살 자꾸 이상하다. 스물세 살 누구 있나? <laughs> 아니 그냥 젊은 나이 하면 스물세 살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를 뿐이에요. 아, 더라. 인영 씨 스물세 살인가요? 아, 그렇군요. 네. 아, 스물세 밖에 안 됐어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뭐라고요?
졸업 사학년 졸업 못한
아, 사, 뭐, 스물세 살이면
졸업 사 학년.
대학 사 학년이에요? 아, 그렇구나. 대학 어, 알겠습니다. 아, 스물셋인가요? 아, 오케이. 뭐 얘기하고 있었죠? Secretary. 어, 이거는 둘이 미혼이라고 하더라도 주변에서 affair라고 충분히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affair라는 것이 바람 꼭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혼외라는 느낌을 주려면은 여기다가 뭐가 되냐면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murder라는 게 있어요. 이게 marriage의 형용사형이기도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요것만 쓰기도 해요. 이게 왜 이렇게 된다고 했죠? 설명했죠. 결혼은 머리털 빠진 일이라서 어, murder 하면은 어, 이제 결혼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그렇게 기억하면 딱 떠올라요. 결혼 정말 머리털 빠진 일이야. 그러니까 extramarital affair라고 하면 혼외 관계 이런 걸 extramarital affair라고 해요. 그러면은 뭐 이런 단어도 생각할 수 있겠죠. Marital status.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게요, 제가. Hey, what is your marital status? 그렇죠? I'm single. 이렇게. 그럼 지금 결혼 여부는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러니까 결혼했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지만 어, 지금 결혼 여부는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조금 더 어렵게 물어보는 말이 되는 거예요. Marital status, extramarital affair 이렇게 돼요. 어, 이게 나왔으면은 한 가지만 더. 네, 이런 표현이 또 있어요. Born out of wedlock. 어, 이 무슨 말일까요? Born out of wedlock이라고 하면은 어, 홍길동? 아, 홍길동 좀 다르지. 첩에게 난 자식이니까. 아, 그게 아니라 어, 아버지가 첩도 아닌데 다른 여자와의 사이에 아이를 낳았어요. 그럼 그 아이가 he was born out of wedlock이라고 합니다. 이 wedlock이라는 단어만 딱 보면 돼. 이해 금방 되죠. 결혼은 속박이에요.
wedlock이죠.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lock 밖에서 태어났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 부인이 아닌 여자와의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났다라고 하면 그걸 갖다가 he was born out of wedlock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다른 소, 슬랭도 많아요. 정말 안 좋은 슬랭이 많은데 사실 이 말이 제일 그게 그래도 formal한 말인 거예요. Born out of wedlock이라는 말이요. 어, 그 정도 됐고 또 하나 지금 그 바람 피우는 거 하다 그랬죠? 그럼 또 하나의 단어 adultery라는 단어가 있어요. 항상 얘기하지만 adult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요, 다 나쁜 뜻이에요. 그렇죠. Adult movie 어때요? Adult movie 성인 영화 왠지 좀 안 좋죠? 어, adulterate 순수한 물질에 불순물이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Adult가 들어가면 다 안 좋아요. Adultery면 성인짓 이런 거죠. 이걸 이걸 성서에서 뭐라고 하냐 하냐면 간음이라고 번역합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간음이라는 말 쓰나요? 잘 안 써요. 딱딱한 말이에요. 야, 그거 알아? 그놈 간음했대. <laughs> 이렇게 안 쓴단 말이죠. 어, 이것은 그러니까 음란한 짓을 부르는 일반적인 말이기도 하지만 어, 결혼한 상태인데 다른 여성과 관계를 가졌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충분히 쓸 수 있는 단어가 됐어요. 그러니까 아주 딱딱한 말이에요. adultery라는 거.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바람이다 이렇게 부를 수는 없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또 뭐 어, infidelity. 혹시 여기서 처음 들어보는 단어들이 나왔다면 스스로 머리를 한번 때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기초적인 단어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려운 단어들이 있을 생각하시면 안 된다. 그냥 항상 나오는, 그냥 신문만 딱 보면 나오는 그런 단어들이에요. infidelity를 볼게요. fide라고 하는 어근에서 나온 겁니다. 이 어근하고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confidence가 있어요. confidence가 무슨 말인가요? confidence. 신뢰, 믿음이죠. 이 fide라고 하는 말이 원래 그 라틴어 어근일 겁니다. 이게 신뢰, 믿음 이런 말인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앞에 fidelity가 아니라 infidelity죠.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처에 대한 혹은 남편에 대한 믿음을 저버렸다 라는 건 배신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infidelity라는 것도, 근데 이런 infidelity라는 영화도 나왔어요. 영화 제목이 infidelity였어요. 우리말로 뭐라고 했을까요? 우리말로 번역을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그냥 infidelity라고 하는 것도 있고 처음에는 정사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사실 어떤 느낌상 비슷한 느낌이죠. infidelity. 어, 신뢰를 저버렸다. 근데 infidelity 딱 듣자마자 지금은 어, 혼외 관계, 어떤 바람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물론 딱딱한 말입니다. 이것도. 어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어, 물론 이제 신용말로 이런 거. 이거 일반적인 단어지만 맥락만 맞으면 이것도 loyalty. 그러니까 부인의 혹은 남편에 대한 loyalty를 저버렸다라고 쓸 때도 충분히 이걸 바람 피웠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오늘 나온 단어들만 다 정리해도 꽤 여러 개 될 거예요. 그리고 표현들 이런 꼭 한번 확인하시고 여기에 있는 밑에다가 대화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대화문 A와 B의 대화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면서 한번 체크해 보면은 어, 이해가 쉬울 거예요. <clears throat> 자, A하고 B로 했어요. A, 다 읽고 나서 A와 B의 관계는 뭘까 제가 물어볼 겁니다. 어, are seeing someone 무슨 말인가요? 요즘 만나냐? 그랬더니 why? 그랬더니 your face is kind of lighting up these days. 어, 물음표가 있으면 안 되죠. Lighting up, face is lighting up 무슨 말일까요? 야, 너 요즘에 어, 얼굴이 막 확 피는데? 어, 얼굴 확 피는데 이거 연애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아, 그리고 여기 뭐 나고 막 이러면은 연애하는 거잖아요. 어, your face is kind of lighting up these days. 이렇게 됐어요. Well, yes, I'm seeing someone. No, I have seen someone for some time. 그럼 무슨 말인가요? 그래, 나, 누구 만, 아니, 사실 따지고 보면은 넌 모르겠지만, 아, 좀, 쭉 만나왔어. 이렇게 쓴 거예요. And I'm getting married 하면. 이번에 결혼해. 그랬더니, You're kidding me. You've never told me about this. 한 번도 얘기 안 했잖아. You broke your engagement to an American last year. Engagement가 뭐예요? 약혼이죠. 그럼 약혼 깼다는 것도 실제로 영어로 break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에 대한 그 약혼이니까 engagement to an American last year. 야, 너 바로 작년에 너 약혼 깼는데 벌써 결혼하는 게 말이 돼? 이렇게 물어봤어요. That's right. And that was because it turned out he had been married. <laughs> 그럼 뭐예요? 아, 그거 왜, 그래, 맞아. 근데 그건 그때 알고 보니까 유부남이어서 그런 거였잖아. He had been married죠? 왜냐면 과거의 과거니까. 이, 그, 이것도 이게 막장 드라마 일부인 거예요, 이게. 아, 나중에 알고 보니 A와 B는 배다른 형제였다. 이렇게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음, but this guy I'm about to marry is a very sincere man. 그러면 marry this guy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결혼할 이 남자는 인 거예요. This guy I'm about to marry is a very sincere man. Sincere man 하면 뭐, 뭐라고 하면 될까요? 신실한 사람이다. 믿을 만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겠죠. I know. Anyways, I'm happy for you that you're finally tying the knot. 아, 그래. 네가 마침내 결혼에 골인하게 된다니 정말 기쁘다. When's the wedding? 결혼식은 언제니? October the third. You coming? 오냐? 그랬더니 I'd love to, but I can't. 혹은 I'm afraid not. 그럼 이거 저기 회화문에서 항상 나온 거죠? I'd love to, but I'm, uh, but I'm afraid not. 이렇게 못 온다고요. Why not? 했더니 You know James, right? Yeah, what about him? 어, 그래, 어떤데? He says he's getting a divorce. Divorce 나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 야, 이번에 여, 이혼한대, 얘가. He's getting divorce. And he's got to pay a huge alimony. Alimony가 뭘까요? 그렇죠. 아, 이혼할 때도 주는 거. 위자료, 위자료. 어, 제가 저번에 얘기했을 거예요. 세계, 어, 뭐, 백 대 갑부 중에 뭐, 여덟 명인가 일곱 명이 어, 여자래요. 어, 그런데, 어, 여, 그분들이 갑부가 된 방법은 다 똑같았답니다.
Divorce. 어, 누구, 누구하고 divorce요? 억만장자하고 divorce 하면서 위자료 때문에 백 위 안에 들어갔대요. 그러니까 for women, the fastest way to make it into the hundred richest people in the world is to get a divorce. 네. 근데 이제 그것만 생각했다가는 형, 현재 남편 생각, 그 상태 생각, 생각 못하고 했다가는 큰일 나죠. 그러면 위자료 엄청 내야 된대. He's in big trouble now. His wife is a Briton. 어, 영국 사람이고, and the British law says if you break the prenuptial agreement you signed 라고 하면 내가 전에 이미 내가 서명을 했던 결혼 전 서약을 깨면 that doubles the amount of money you pay your spouse. 돈 내야 되는 것의 금액이 두 배가 된다. 어, 이건 저기 은하예요, 은하. 만들어낸 말이라고, 은하, 은하라고요. 어, 은하. <laughs> 만들어낸 말이라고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그냥 만들어낸 말이에요. 은하, 은하. 어, that doubles the amount of money you pay your spouse. 된 거예요. 그럼 두 배로 늘린다는 거죠. Hey, but James wasn't cheating though, was he? 야, 근데 얘 바람 핀 거 아니었잖아. 그랬더니 Nope. But she, he was going to a movie with a girl for some months. 근데 저기 영화 보러 다녔대. And the law says it is an extramarital affair. Funny, huh? 어, 얘기 잘 만들었죠? 괜찮아요, 이거. 이거 영화 많이 보면 이거 금방금방 나와요. 이거 소설 하나 쓸까 싶어요. 어, 그랬더니, well, I don't know, but then your excuse is well received. 그러면, 그럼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래. 얘, 얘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B가? 결혼식에 못 간다 그랬죠? 그래. 그래도 그 정도 변명이면 알았어. 내가 받아줄게. 이렇게 쓴 거예요. Well received. 이렇게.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여기 나온 단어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영어를 보기만 하면은 종종 등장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저번에 그 경제 관련해서 환율 이런 거 한 적 있었죠? 그게 보면 여러 가지를 느끼는데, 어, 여기서 보면은, 어, 클릭 수를 보면, 어, 많은 분들의 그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금리와 환율이 제일 적죠. 클릭 수가. 그렇죠. 동화책으로 영어 배우기 많아요. 어, 많은, 비교적 많은 편이에요. 그 다음에 혼자 영어 공부하기 엄청 많죠? 혼자 영어 공부하기에 많은 사람들이 뭘까요? 이유가 뭘까요? 혼자 영어 공부 못하니까. 그리고 또 범죄 용어 봐요. 두 자리죠? 어휘와 맥락은 처음은 항상 많아요. 원래. 호기심으로 다 클릭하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처음엔 첫 번째는 많은데 두 번째, 세 번째 적죠. 아니 이러면서 무슨 영어 공부를 하겠다는 겁니까? 무슨 영어 공부를. 지금 입시반만 해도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형제에게 나왔어요. 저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것만 알고 있으면 알 수 있는 게 절반 이상이었어요. 근데 아무도 안 본다는, 클릭 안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좀 보시라고요. 특히 최소한 요 강, 이 강의를 듣는 분들만큼은 쭉 한번 보세요. 그리고 한번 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리도 하면서 보시고 문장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밑줄 쳐놨다가 하고 또 여러분 별도로 정리한 어휘공책에다 정리도 한번 해보시고 분명히 하, 여기서 여러분이 들었던 내용을 책이나, 책이라든지 신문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한 번만 보면 여러분께 확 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별거 아니잖아요. 이거 대단한 노력도 아닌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